정책 보고가 있겠습니다.
네. 집권 여당이 좌파 전체주의의 전위대로 나서고 국회의원이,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의원이 좌파 독재의 홍위병으로 나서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게 정상적인 임시국회를 가정하고 정책보고를 드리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만은 현 상황에 최대한 맞춰서 짧게 보고 드리겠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가 제안을 하셔서 3당 정책위 의장 간의 협의를 통해서 7개 미세먼지 관련법 처리가 합의가 됐는데 거기에 오늘 하나가 추가돼서 김도읍 의원께서 추진했고 이미 통과됐던 항만지역 등 대기질 개선에 관한 특별법까지 8개 법이 오늘 통과됐다는 사항 보고 드리고요. 우리 원내대표께서 교섭단체 대표연설을 통해서 기존에 제기했던 4대 악정에 대한 패키지 법안 이외에 이번 국회에서 처리할 법안으로 국민부담 경감 3법으로 부동산 공시가격 국민부담 완화를 위한 부동산 가격 공시법, 무분별한 공시지가 인상 방지를 위한 지방세법, 신용카드 소득공제 유지를 위한 조세특례 제한법 개정 의지를 밝힌 바가 있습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 폐지는 추진을 하지 않기로 했다니까 아무튼 이런 부분 관련해서 적절하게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반해서 민주당의 홍영표 원내대표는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통해서 그저께 선거법 등 10개 법안을 패스트트랙에 태우겠다고 얘기를 하더니 어제는 다시 공직선거법하고 공수처법, 형사소송법, 검찰청법에다가 원래 10개 법안에 없던 5.18 진상조사 특별법을 패스트트랙에 태우겠다는 이런 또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전부 다가 이 패스트트랙 제도를 정략적으로 어떻게든 이용하겠다는 원칙도 기준도 없이 그때그때 자기들 유불리하면 그때그때 법을 패스트트랙에 올리겠다라고 하는 정말로 무원칙한 이런 태도고 이 자체가 어불성설의 얘기다라는 것, 이런 점을 우리가 다 같이 인식하고 이에 대해서는 정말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걸고 투쟁을 해야 되겠다는 말씀드립니다.